제가 오늘 왜 왔느냐, 대폐차 서류 만들러 왔습니다. 대폐차 서류를 왜 만들까요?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뭐 와서 금방 해주시네요, 대폐차를. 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2022년 12월 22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저는 그간 탔던 볼보 시집을 보내러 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그런 얘기 몇 번 이야기 해드렸죠. 그래서 그날이 오늘입니다. 그래서 주말에 깨끗이 치웠습니다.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좀 <clears throat> 몇 가지 이 차를 타면서 불만스러운 점이 몇 가지 있었죠. 그래서 고민 끝에 지금 어려운 시기라 차를 변경하기가 쉬운 선택은 아니었는데, 그래도 앞으로 좀 헤쳐나가려면 변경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. 엄청 좋은 신차로 바꾸지는 못하고 제가 그만한 능력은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제 능력에 맞고 부담이 안 되는 수준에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. 일단 오늘 차량 양도를 해야 돼서 일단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곳으로 시집 보내고 저는 또 다른 차 만나러 가겠습니다. 잘 있어라. 지금은 정안 알밤 휴게소까지 왔습니다. 차를 바꾸면서 뭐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 청소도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, 지인분이 급하게 일을 또 주셔가지고 차량 이전하고 아침부터 우리 볼보 잘 보내주고 또 2차 이전하느라고 잔금 치르고 번호판 이동하고 하느라고 너무 급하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<laughs> 사실은 여기 차 안에 전혀 지금 청소를 못했어요. 짐만 실어놓은 상태거든요. 있던 짐 그대로 실어놨어요. 여기 보시면 아주 가관이죠. 전혀 지금 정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. 차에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길이 때문에 고민 많이 해가지고 이 차가 좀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. 중고로 구매를 했고요. 아직 신차를 살 능력은 안 됩니다. 제가 신차를 살 능력도 안 되고 요즘 분위기로 봐서는 제가 신차를 할부를 부를 만한 <laughs> 그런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. 아직은 여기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타본 결과로는 좀 만족스럽더라고요. 주행이나 이런 건 만족스럽고 아무래도 길이 부분이 아직 적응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아직은 적응은 필요한 상태입니다. 일단 첫 콜 무사히 <laughs> 맞출 수 있도록 조심히 가야겠죠. 좀 이따 하차하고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
제 새로운 파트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이시죠? 이름은 향단입니다. 향단이. 왜 향단이냐? 핑크핑크 하죠? 얘는 만트럭이고요. 만 TGM 15.290, 만 290이죠. 보통 290이라고 부릅니다. 길이는 9.7m거든요. 적재함 높이가 2.55m, 그리고 총 높이가 3.8m가 좀 넘는 것 같아요. 4m로 봐야겠죠. 압축, 고하중, 뒤에도 에어 서스펜션이 달렸습니다.
295 타이어 사용합니다. 구축이 다 에어 단지가 있어서 에어 서스펜션이거든요.
전 차주분께서 리모컨 달아 놓으셔가지고 리모컨으로 열 수 있습니다.
뭐 간단히 소개하자면, 이거는 39만 킬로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뭐 후방 카메라 있고요. 또 전자레인지, 무시동 에어컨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차량용 냉장고라고 하는데 아직 뭐 사용을 안 해봤고요. 뭐 전체적으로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전에 볼보 탈 때는 차량 실내가 좀 좁았는데 이거는 되게 넓습니다. 침대 칸도 보시면 넓이가 한 1.5배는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눕고도 옆에 이렇게 많이 넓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평탄화가 안 돼 있어도 굉장히 넓어서 평탄화가 필요 없습니다. 뭐 새 차를 사면 좋은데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저는 이것도 되게 만족스럽거든요. 지금 현재로는. 몰랐는데 여기 썬루프도 있네요, 이 차는. <laughs> 예, 오늘은 여기 광주 평동에 있는 만트럭 서비스에다 들어왔습니다. 엔진오일하고 대오일, 미션오일 이렇게 갈고 뭐 점검 한번 해야 또 마음이 편하죠. 점검하러 왔거든요. 이거 점검하고 저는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